최근 다시 떠오르고 있는 심슨의 리플 예언, 십이 달러 예언부터 최고 오백팔십구 달러까지 언급이 나오는데요. 과연 그 예언이 적중하게 될까요? 삼십 년 넘게 방영되고 있는 세계적인 인기 만화 심슨에서 리플 백 달러에 대한 힌트가 여러 번 나옵니다. 먼저 엑스알피의 십이 달러에 대한 힌트가 한번 나옵니다. 그리고 리플의 다음 목표가는 삼백육십오 달러라고 극중 인물인 프랭크 교수라는 인물의 언급을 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언제 엑스알피가 이 가격들에 도달을 할 수 있을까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을 확인해 보시면 제가 운영하는 리플 정보방에서 리플의 자세한 분석 내용 및 매수매도 타점 무료로 공유받는 방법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심슨에서 언급한 목표가는 원화로 최소 십만 원 이상 하지만 현재 가격은 약 사천이백 원대에서 거래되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과의 가격 차이는 너무나 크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가장 강력한 호재들이 나와줘야만 우리가 원하는 가격에 도달할 수 있겠죠. 에스이씨와의 소송전이 종결된 지금 현재 가장 강력한 리플의 호재는 바로 아이피오입니다. 리플의 아이피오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경우 엑스알피는 최대 칠백삼십오 달러까지 치솟을 수 있을 거란 전망도 있습니다. 리플은 엑스알피를 보유하고 있고 엑스알피의 시가총액은 이백오십사조 원에 육박하기 때문에 만약 리플의 아이피오가 성공할 경우 아이피오 규모로는 역사상 가장 큰 규모로 주식시장 상장 사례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리플이 아이피오를 통해서 원하는 것, 가장 큰 부분은 바로 투자자금 유치입니다. 투자자금은 엑스알피 가격에 매우 긍정적인 역할을 할 것인데요. 이번 미국 대선에서 정치 후원금을 낸 곳들을 조사를 했는데 리플이 무려 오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에스이씨와의 소송전에서 봤다시피 미국은 특히나 정치권의 도움이 없이는 회사, 그것도 암호화폐 기업은 더더욱 커 나가기가 힘든 상황인데요. 따라서 리플의 이번 대선 후원은 매우 바람직해 보입니다. 그렇게 모인 자금만 무려 이천억 원 규모가 조성이 되었는데요. 로비스트라는 직업이 있을 정도로 미국은 로비가 합법이고 또한 미국은 로비력이 굉장히 중요한 나라이기 때문에 암호화폐 산업의 정치적 로비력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리플은 그동안 에스이씨와의 오랜 소송전으로 인해 적대적 관계였었기 때문에 아이피오 자체를 미국 시장에서 하지 못하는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치권에서 모두 리플에게 막대한 자금을 후원받았고 최근 리플이 에스이씨와의 소송전이 공식 종결됨에 따라서 그동안은 어려웠었던 리플의 아이피오를 미국 시장에서 할 가능성이 매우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현물 이티에프 승인으로는 솔라나와 리플이 유력하기 때문에 리플은 향후 대형 호재가 두 개가 예정되어 있고요. 언제 가격에 반영될지도 주목해야 합니다. 솔라나는 이미 현물 이티에프 호재가 가격에 선반영된 모습입니다. 현재는 이십오만 원 선에서 거래되어지고 있고 한때 최고 기대감을 보여줬을 때는 사십오만 원에 육박을 했었죠. 하지만 소송전이 종결했음에도 엑스알피 현재가는 사천이백 원대입니다. 아직까진 아이피오 호재와 이티에프 호재가 모두 반영이 되지 않은 모습이고 올해 후반기에는 좋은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솔라나는 저번 상승기에 무려 삼십 배가 넘는 상승세를 보였죠. 그리고 솔라나 계열의 밈코인들은 더 많은 폭등세를 보였는데요. 솔라나 계열의 대표적인 밈코인인 봉크코인은 솔라나의 가격 상승률 대비 무려 사천이백 퍼센트의 폭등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솔라나 계열 밈코인인 도그위프렛은 약 육천사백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솔라나 대비 두 배나 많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런 현상은 다른 레이어 원 코인과 밈코인 관계에서도 드러나는데요. 이더리움은 이번 상승장에서 약 두 배 이상 상승할 때 이더리움 계열의 밈코인인 페페코인은 최대 이만 육천 퍼센트가 상승을 했죠. 이더리움보다 이백 배나 높은 상승 탄력을 보였습니다. 또 다, <clears throat> 또 다른 이더리움 계열의 밈코인인 플로키 또한 한때 사십 배가 넘는 상승을 했습니다. 비트코인 기반의 밈코인인 사토시는 비트코인 대비 이십 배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따라서 이티에프 호재가 살아있는 리플에 투자를 할 때는 리플 기반의 밈코인에 분산 투자를 하는 것이 좋은 전략으로 판단이 됩니다. 오늘의 히든코인인 리플 밈코인은 아직 시장에 정보가 많이 풀려있지 않고 리플 기반의 밈코인 자체도 많이 없는 상황인데요. 리플의 씨이오조차도 엑스알피 기반의 밈코인을 매수할 것이다 라고 직접적으로 언급을 했는데요. 따라서 이번 하반기에 리플 호재가 시장에 나오고 다른 밈코인들도 하반기에 폭등장이 한번 올 때 오늘의 히든코인 또한 상승을 주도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밈코인 테마는 다른 테마에 비해 상승할 때 그동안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는데요. 그런데 대부분의 밈코인은 이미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고 현재 아직 크게 상승이 나와주지 않은 건 호재가 많은 리플 밈코인인 오늘의 히든 밈코인이 대표적입니다. 현재 이 히든코인은 현재가가 영 점 일 달러로 최대 사십일 배 상승을 시장에서 기대 중입니다.
십만 원만 투자하더라도 사천백만 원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이죠. 백만장자 제조기라는 별명을 가진 시바이누는 초기 가격 대비 한때 최고 상승률이 무려 일억 오천만 퍼센트였던 걸 보면 사십일 배란 수치는 어쩌면 오히려 너무 작은 수치일 수도 있습니다. 현재 가장 핫한 밈코인인 퍼지펭귄과 봉크에 비해서 시가총액이 약 천분의 일 수준이기 때문에 오늘의 히든코인은 리플의 거래량이 백분의 일만으로도 엄청난 대폭등이 예상이 됩니다. 오늘의 히든코인 정보 무료 공개 필요하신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번호가 나옵니다. 해당 번호로 숫자 팔과 함께 리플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히든코인 매수매도 타점 무료 공유, 숫자 팔과 함께 분석이라고 남겨주시면 다른 히든코인 분석 자료도 무료 공유 안내 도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